안녕하세요, 윤테크입니다. e편한세상 검단 웰카운티 분양이 나왔는데요. 여기는 공공분양 물량이랑 민간분양 물량 모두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볼게요. 자, 입주자 모집 공고를 보면 최고 25층 높이로 올라가고 14개 동 총 1458세대입니다. 이 중에서 국민주택, 공공분양으로 모집하는 게 1166세대, 민영주택, 민간분양으로 모집하는 게 292세대가 있어요. 자, 8호 이하인 59 타입하고 84 타입이 국민주택이고요. 8호 초과하는 104 타입이 민영주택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9월 22일에 올라왔고 특공 접수는 10월 4일, 1순위 접수는 10월 5일, 당첨자 발표는 10월 13일로 국민주택, 민영주택 모두 동시에 청약을 합니다. 당첨자 발표일도 동일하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만 청약을 하셔야 돼요. 공공분양하고 민간분양 모두 조건이 되시는 분들도 둘 중에 확률 높은 거 하나만 넣어보시길 바랍니다. 입주 예정일은 26년 7월로 비교적 많이 남아있고요. 검단 신도시 비규제 지역이고 인천에 거주하시는 분들 50% 일단 우선 공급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수도권에 거주하시는 분들한테 공급합니다. 국민주택은 납입 인정금액으로 80% 먼저 당첨자를 선정하고요. 나머지 물량 20%는 추첨제로 당첨자를 가립니다. 민영주택의 경우에는 100% 추첨제로 당첨자를 선정하고요. 분양가 상한제 적용받았고요. 재당첨 제한 10년, 전매 제한 3년, 거주 의무는 따로 붙지 않습니다. 자, 계약하실 때 계약금 10%, 중도금 60%, 잔금 30%, 자, 중도금 대출은 모두 다 가능합니다. 자, 분양가 한번 볼게요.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받긴 했지만 전에 나왔던 곳들보다는 조금 더 비쌉니다. 그만큼 입지도 좋고요. 59 타입이 3억 후반에 나와 있고, 자, 발코니 확장비는 저렴하죠. 84 타입이 5억 중후반, 자, 104 타입은 7억 초반에 나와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자, 여기를 기준으로 8호 이하는 국민주택, 8호 초과는 민영주택입니다. 가점이 낮으신 분들은 이 추천 물량을 노려보시면 됩니다. 자, 자금 계획을 59 타입하고 84 타입 보면 59 타입 분양가는 4억이 조금 안 됐었고, 자, 84 타입은 6억이 조금 안 됐었죠. 일단 계약하실 때 계약금 10%, 이 금액이 입주 시점까지 필요한 자금입니다. 중도금 60%는 전부 다 대출 실행 가능하고요. 자, 입주 시점에는 잔금 30%까지 함께 납부하셔야 됩니다. 실제로 입주한다고 했을 때 필요 자금은 한 1억 5천에서 2억 정도고요. 전세 준다고 했을 때는 한 2억 정도 필요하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84 타입은 입주한다고 했을 때 한 2억에서 3억, 전세 주는 플랜을 갔을 때는 한 3억 5천 정도, 요 정도 금액이 필요합니다. 물론 입주 시점에 대출이 더 나올 수도 있고 덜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자금 계획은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정확한 위치는 검단 신도시 AA 10-1블럭이고요. 지하 2층, 지상 25층, 1458세대, 주차 대수는 1.3대입니다.
자, 입지 환경을 보게 되면 검단 신도시 1단계 물량이고요. 백일역하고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초등학교가 정말 가깝다고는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도보 한 10분권이면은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인근에 붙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백일역 주변에 넥스트 콤플렉스, 법원, 검찰청 이런 것들도 들어온다고 하네요. 검단 신도시 같은 경우는 교통이 중요한 도시이기 때문에 이 백일역, 102역, 103역 이 근처에 붙어있는 단지들이 아무래도 가격이 비싸게 형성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 장점을 보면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붙어있는 거 볼 수 있고요. 인프라도 나중 되면은 많이 좋아질 걸로 예상이 되고, 자, 그리고 서울과의 접근성도 나쁘지 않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대단지 아파트인 거 강조했고요. 그리고 e편한세상은 브랜드 가치가 있는 브랜드입니다. 자, 미래 가치도 어느 정도 있고 분양가 상한제로 저렴하게 분양가도 나왔고, 전에 나왔던 단지들보다는 확실히 비싸지긴 했지만 주변 시세 대비해서는 확실히 메리트가 있는 분양가입니다. 네이버 지도에서 보게 되면 백일역이 이쪽에 예정되어 있죠. 그리고 백일역 바로 옆에 검단 롯데캐슬 넥스티엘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도 다음 영상에서 한번 다뤄볼게요. 그리고 조금 더 위쪽으로 가게 되면 e편한세상 검단 웰카운티. 부지 크기만 보더라도 여기가 엄청난 대단지인 것을 볼 수 있죠. 위쪽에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위치해 있고, 자, 84 타입 기준에서 주변의 매매가가 어느 정도에 형성됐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략적으로 보면, 자, 바로 옆에 있는 검단 금호어울림 센트럴. 자, 여기 같은 경우는 21년 7월에 입주했던 곳이고요. 지금 불러지는 호가는 6억 5천만 원에 1층에 나와 있습니다. 저층 기준에서 6억 5천, 7억 정도에 나와 있고요. 고층으로 올라가면 7억이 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분양가가 5억 8천 정도였죠. 이것저것 다 더해서 6억이 조금 넘는다고 해도 주변 시세 대비해서는 확실히 메리트가 있는 분양가입니다. 그리고 현재 검단 신도시 물량이 워낙 많아서 가격이 눌려 있을 수밖에 없어요. 공급이 어느 정도 해소돼야지 정확한 수요에 따른 가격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다른 동네를 보면 서울뿐만 아니라 수도권까지도 분양가가 너무 비싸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분양가 상한제 적용받는 단지들이 엄청난 메리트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전세 가격도 한번 볼게요. 지금 나와 있는 전세는 역시 공급이 많기 때문에 생각보다 전세 가격이 낮습니다. 자, 3억에서 3억 5천 정도에 형성되어 있는 거 볼 수 있겠고요. 23년 6월에 분양했던 AB19블럭. 자, 여기는 2단계 물량인데 이때만 하더라도 84 타입이 한 5억이 안 되는 선에서 나왔어요. 근데 요즘 인건비라든지 자재값이 워낙 많이 오르면서 분양가가 상당히 비싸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도 84 타입이 5억이 조금 안 되는 선에서 나왔었죠.
자, 그리고 롯데캐슬 넥스티엘도 미리 보게 되면 여기는 조금 더 비쌉니다. 5억 9천만원 정도의 분양가가 형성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예전에 분양했던 곳들도 경쟁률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두 자리에서 나왔고요. 커트라인도 상당히 높은 수준. 당연히 여기 커트라인보다는 높게 형성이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청약 분위기가 안 좋았을 때 분양을 해서 확실히 경쟁률이 낮았네요. 커트라인도 낮게 형성되었었습니다. 자, 단지 배치도를 보면 조감도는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만 보면 동간거리가 어느 정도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부분 남서향, 남동향으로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단지 환경 같은 거 이렇게 나와 있고요. 커뮤니티도 이렇게 뭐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자, 최고 높이 25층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자, 타입을 보면 59A 타입 271세대 모집을 하고요. 4bay 판상형으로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드레스룸도 길쭉하게 잘 빠져 있고요. 59B 타입 312세대 모집하고요. 여기는 2bay 타워형으로 나왔습니다. 드레스룸이 조금 작아진 거 볼 수 있죠. 붙박이장은 침실 2, 3에 모두 다 들어가게 됩니다. 84A 타입 393세대 모집하고요. 4bay 판상형, 자, 59A 타입 확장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84B 타입 50세대 모집하고요. 마찬가지로 4bay 판상형입니다. 여기 평면도 굉장히 잘 나왔네요. 84C 타입 124세대 모집하고요. 4bay 판상형에 맞통풍 되는 구조입니다. 발코니 위치만 조금 달라진 것 같네요. 84T 타입, 자, 테라스 공간이 있는 타입으로 분양가가 조금 더 비쌌습니다. 4bay 판상형으로 잘 나와 있고요. 주방창은 아쉽게도 막혀 있는 것 같습니다. 84 펜트 타입 두 세대 모집하고요. 자, 널찍하게 잘 뽑았네요. 경쟁률이 상당히 높게 나올 겁니다. 104A 타입 196세대 모집하고요. 5bay 판상형, 자, 알파 공간도 들어갔죠. 평면이 굉장히 잘 뽑혀 있어요. 자, 그리고 104B 타입 96세대 모집하고요. 여기는 타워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안방에 알파 공간을 줬고요. 침실 2, 침실 3. 당연히 104A 타입보다는 떨어지긴 합니다. 당첨될 확률을 높이시려면 이 104B 타입 넣는 게 맞아요. 본인 성향에 따라서 104A를 넣을지 104B를 넣을지 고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e편한세상 검단 웰카운티에 대한 분석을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롯데캐슬 넥스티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도권에 내 집 마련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단지도 눈여겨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